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1.5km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12월 1일이고요. 백두대간 남진 이곳 추풍령에서 괘방령까지 갈까 아니면 오두령까지 갈지 아직 결정은 안 졌습니다. 일단 며칠 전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상황 보고 그리고 결정하겠습니다. 추풍령 길 따라 쭉 내려오시면 굴다리가 하나 있어요. 큰 길 따라 쭉 오셔야 돼요. 여기 보면 백두대간 누리산, 여기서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왼쪽. 와, 2.1km 왔고 누리산이 800m 저긴데 이제 계속 올라가야 돼요. 아, 누리산 800m 남겨놓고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야 돼요. 누리산 정상에 왔습니다. 아, 올라오는데 좀 힘들어요. 743m 삼각점 있고요. 저래가 추풍령, 추풍령. 저기 추풍령 휴게소. 아마 저기가 용문산 같아요. 용문산. 장군봉. 가성산에 왔습니다. 716m.
예, 가성산에서 지금 괘방령 쪽으로 가고 있고, 저 아래가 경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아까 가성산에서 오늘 산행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멘트를 못했어요. 근데 정상에는 이렇게 눈이 조금 있습니다. 눈이. 괘방령 다 와가고 저 건너가 황악산인데 눈이 엄청 있네요, 보니까. 지금 시간이 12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우두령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저 산 보니까 엄두가 안 나요. 눈이 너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없는데 저 산에는 엄청 많은데. 예, 괘방령에 왔습니다. 그 아래가 괘방령이고요. 오늘 목적지가 괘방령 아니면 우두령인데, 내려오다가 저 황악산인가? 거기 보니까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는 데는 눈은 없었는데 저기는 산이 높아서 그런지 눈이 굉장히 많아요. 아침 7시 반경 추풍령 출발해 가지고 지금 12시 반이에요. 누리산, 장군봉, 가성산, 그리고 이곳 괘방령에 왔습니다. 시간은 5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다음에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우두령까지 가겠습니다. 여기서 황악산이 5.7km, 5.7. 저기가 괘방령. 무사히 왔고요. 다음에 이곳에서 출발하겠습니다.